바빠 중학연산 십육 단원 사분면을 공부하겠습니다. 사분면 위의 점, 좌표평면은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축에 의해서 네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이때 여기가 제일 사분면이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쪽이 제이 사분면, 여기가 제삼 사분면, 이곳이 제사 사분면입니다. 일 사분면의 점들은요, x좌표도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입니다. 제이 사분면의 점은요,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는 플러스입니다. 제삼 사분면의 점은요, 둘 다 마이너스이고요. 제사 사분면의 점은 x좌표 플러스, y좌표 마이너스입니다. 점 A가 마이너스 사 콤마 사라면요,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가 플러스죠. 따라서 이 점은 제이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점 B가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이라면요, x좌표는 플러스, y좌표가 마이너스죠. 따라서 이 점은 제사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점의 위치 구하기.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다면요, 점 A, B는요, x좌표가 플러스, y좌표가 마이너스니까 제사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그렇다면 점 A, 마이너스 B는 어느 사분면 위에 있을까요? A는 플러스고요. 마이너스 B는 B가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가 되죠. 따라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플러스인 제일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점 마이너스 A, B는요, A가 플러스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가 되죠. 그리고 B는 원래 마이너스였습니다. 따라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마이너스니까 제삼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이번에는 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를 볼게요. A, B가 모두 부호가 바뀌었죠? A는 원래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B는 원래 마이너스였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는 플러스이니까 제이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좀 더 알기를 보겠습니다. 사분면의 사는요, 넉사자입니다. 네 개란 뜻이죠. 분은 나눌 분자고요. 면은 면면자입니다. 즉, 네 개의 면으로 나누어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X축이 이렇게 있고요. Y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X축, Y축으로 면이 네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점들은 이 네 개의 면 위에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X축 또는 Y축 원점에 있는 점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점이 사분면 위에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되겠어요. 실수 코너 보겠습니다. 에이비가 식으로 주어질 때 에이비의 부호를 실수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잘 보고 익혀야 합니다. A 플러스 B가 영보다 크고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클 때 에이비의 부호는 무엇일까요? 먼저 곱하기에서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 에이비가 영보다 크니까요. 둘 다 영보다 크거나 둘 다 영보다 작으면 됩니다. 그런데 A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고 문제에서 되어 있죠? 따라서 A도 양수, B도 양수여야 합니다. 즉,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큽니다. 이번에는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고요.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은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것도 곱하기에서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요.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는 겁니다. A가 영보다 작다면 B는 영보다 크고요. A가 영보다 크다면 B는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다고 되어 있죠? 이런 경우 A가 음수이고 B는 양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요. 이 빼기를 더하기로 바꾸고요. 그리고 빼는 수를 부호를 바꾸면 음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음수 더하기 음수는 영보다 작죠, 여러분? 따라서 A는 영보다 작고요. B가 영보다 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